안녕하십니까. 이번 발표를 진행하는 박사과정 이윤성입니다. 오늘은 tACS를 통해 인지기능의 변화를 확인한 두 개의 논문에 대해 발표를 진행할 예정이며, 두 논문의 결과에 대해서는 마지막에 한 번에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논문은 Frontiers in Human Neuroscience라는 저널에 실린 논문으로, 해당 저널은 Physiology 분야에서 impact factor 3.17, Q2에 rating되어 있습니다. 이 논문에서는 tACS가 인지기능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하고자 다양한 자극 주파수, 자극 위치 등의 파라미터를 사용하여 각 파라미터에 따라 tACS가 인지기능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하였습니다. 우선 총 72명의 피험자를 자극 위치에 따라 4그룹으로 나누어 실험을 수행하였습니다. 모든 피험자들은 3회씩 실험에 참여하였으며, 각 실험은 3일 동안 연속적으로 진행되었고 각각 세타 tACS, 감마 tACS, sham 자극을 인가받았습니다. 그룹별 자극 위치는 오른쪽 그림과 같으며 자극은 총 15분 동안 인가되었습니다. 자극 세기는 1.25mA부터 2mA까지 0.25mA씩 증가시켜가며 피험자별로 설정하였으며, 자극 주파수 또한 자극 전 측정된 eyes closed 데이터를 통해 개별로 설정하였습니다. 본 실험에서 인지기능 변화를 확인하기 위해 사용한 패러다임은 n-back task와 시각적 변화를 감지하는 working memory task를 수행하였습니다. 실험 순서는 EC, 자극 인가, EC, 인지과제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인지과제 패러다임 모두 도형을 사용한 figure task와 글자를 사용한 verbal task를 진행하였으며, n-back task는 2back과 3back task를 수행하였습니다. 이때 모든 task는 48 trial씩 수행되었습니다. 뇌파는 International 10-20 시스템에 따라 부착한 19개 채널을 통해 자극 전, 후에 resting state와 자극 후 인지과제 수행 중 동안 측정되었으며, reference와 ground는 각각 mastoid와 이마에 위치하였습니다. EC 데이터에 대한 전처리 과정으로는 0.15Hz부터 70Hz에 대해 bandpass filtering을 수행하였으며, 150초의 데이터 중 노이즈가 없는 60초 데이터에 대해 epoch한 후 이후 해당 epoch을 2초 간격으로 segmentation 하였습니다. 이후 플러스 마이너스 100마이크로볼트 이상의 값이 존재할 경우 해당 시간 구간을 제거하였습니다. Task 데이터에 대한 전처리 과정은 0.15Hz부터 100Hz 구간에 대해 bandpass filtering과 CAR을 적용하였으며, 자극 제시 시점 기준 마이너스 200ms부터 1000ms 구간에 대해 epoch하고 플러스 마이너스 100 마이크로볼트 이상의 값이 존재하는 epoch을 분석에서 제외하였습니다. EC 데이터와 task 데이터의 전처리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각각 주파수 분석 및 ERP 분석을 수행하였으며, 행동 데이터의 경우 정확도 및 reaction time을 산출하였으며, 추가적으로 메모리 능력을 측정하기 위해 주로 사용되는 memory span이라는 지표를 산출하였습니다.
아래 결과는 EC 상태의 세타 tACS 전, 후에 대한 주파수 분석 결과입니다. 각 자극 그룹에 따른 4개의 채널에서의 세타 파워의 변화를 나타내며 그룹 1의 P3 및 P4 채널에서 자극 전 대비 자극 후 세타 파워가 유의하게 감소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그룹 2에서도 P3 채널에 대해 유의한 세타 파워의 감소를 확인할 수 있었으며 sham 자극과 비교하였을 때 세타 tACS를 인가한 경우 sham 자극 대비 유의하게 낮은 세타 파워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세타 tACS의 세타 대역을 제외한 나머지 주파수 대역과 감마 tACS의 모든 주파수 대역에서는 어떠한 통계적 유의성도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아래의 결과는 tACS 조건에 따른 n-back task의 memory spot reaction time을 나타내며 우측 그래프는 세타 tACS에 대한 자극 그룹별 정확도를 나타냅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사후 검증 이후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차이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이 결과는 tACS 조건에 따른 그룹 1과 그룹 3의 FZ, CZ, PZ 채널에서의 ERP 분석 결과를 나타내며 그룹 1에서는 세타 tACS 인가 시 sham 조건 대비 P1과 P3 진폭이 유의미하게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그룹 3에서는 세타 tACS 인가 시 sham 대비 P3의 진폭이 유의미하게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으며 아래 그림과 별개로 그룹 4에서 역시 세타 tACS 인가 시 sham 대비 P1 진폭의 유의미한 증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유의미한 변화가 확인되었던 n-back task와 달리 working memory task 분석 결과 행동 및 ERP 분석 모두 어떠한 경우에서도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차이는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두 번째 논문은 Biological Physiology라는 저널에 실린 논문으로 해당 저널은 Physiology 분야에서 impact factor 3.25, Q2에 rating되어 있습니다. 이 논문에서는 세타 tACS가 working memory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하고자 하였으며 자극 위치에 따른 tACS의 효과를 비교하고자 두 가지 자극 위치를 사용하여 tACS가 working memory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하였습니다. 총 24명의 피험자를 자극 위치에 따라 두 그룹으로 나누어 실험을 수행하였습니다. 모든 피험자들은 2회씩 실험에 참여하였으며 각 실험은 28일의 간격을 두고 진행하였습니다. 이때 세타 tACS와 sham 자극을 무작위 순서로 인가받았습니다. 그룹별 자극 위치는 오른쪽 그림과 같으며 자극은 총 15분 동안 인가되었습니다. 자극 세기는 1mA부터 2.25mA까지 0.25mA씩 증가시켜가며 피험자별로 설정하였으며 자극 주파수 또한 자극 전 측정한 eyes closed 데이터를 통해 개별로 설정하였습니다. 본 실험은 EC 자극인가 인지과제 순으로 진행되었으며 working memory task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세 종류의 도형 개수를 이어 사용하여 총 90 trial 수행되었습니다. 뇌파는 International 10-20 시스템에 따라 부착한 19개 채널을 통해 자극 전 resting state와 자극 후 인지과제 수행 동안 측정되었으며 reference와 ground는 각각 mastoid와 이마에 위치하였습니다.
전처리 과정으로 0.15Hz부터 100Hz 구간에 대해 bandpass filtering을 수행한 이후 30Hz에 대한 low pass filtering을 적용하였습니다. 이후 자극 개시 시점 기준 -1sec부터 1s 구간에 대해 epoch하였고 플러스 마이너스 100마이크로볼트 이상의 값이 존재하는 경우 그 해당 epoch을 분석에서 제외하였습니다. 전처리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ERP 분석을 수행하였으며 ERP 성분을 이용하여 소스 분석 또한 수행하였습니다. 행동 데이터의 경우 메모리 능력을 측정하기 위해 주로 사용되는 memory span이라는 지표를 산출하였습니다. 아래 결과는 tACS 자극 위치에 따른 평균 memory span을 나타내며 P3 위치의 실제 자극 인가 시 sham 조건 대비 memory span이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결과는 자극 위치에 따른 ERP 분석 결과를 나타내며 ERP 진폭의 경우 어떠한 경우에도 유의미한 차이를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다만 P3 latency의 경우 P3에 실제 자극을 인가하는 경우 sham 자극 대비 유의미하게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F3에 실제 자극을 인가하는 경우 좌반구에서는 latency가 sham 자극 대비 증가하였으며 우반구에서는 감소하였습니다. 두 논문 결과에 대해 간략히 정리를 해드리자면 첫 번째 논문의 경우 자극 조건에 상관없이 유의미한 행동 데이터의 변화는 확인할 수 없었으나 뇌파의 경우 감마 tACS와 달리 세타 tACS는 인지기능 수행 중에 뇌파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논문 결과는 첫 번째 논문과 달리 P3의 자극을 인가함으로써 memory span의 유의미한 증가와 ERP latency의 유의미한 감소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두 논문에서 모두 세타 tACS를 인가함으로써 working memory와 관련된 tACS의 효과를 확인할 수 있었으나 유의미한 변화를 확인하였던 자극의 위치가 두 논문 간 상이한 것 또한 확인할 수 있었기에 세타 tACS를 통한 working memory 향상을 위해서는 자극 위치에 대한 추가적인 연구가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본 연구를 정리하며 아쉬웠던 점이 몇 가지 있어 해당 내용 관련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tACS 파라미터에 따라 변화하는 뇌파 행동 데이터를 비교하기 위해서는 자극 전후로 데이터를 측정하여 자극 전과 후 사이에 특정 지표의 증가 혹은 감소를 조건별로 비교하는 것이 훨씬 더 객관적인 결과를 도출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되었습니다. 또한 첫 번째 논문의 경우 tACS의 anode 및 cathode 전극 위치에 대해 명확히 언급된 부분이 없었기 때문에 결과를 정확히 해석하고 고찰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자극 관련 연구에서 자극 인가 위치는 아주 중요한 정보 중 하나이므로 해당 부분에 대해 좀 더 명확한 내용이 언급되었으면 더 좋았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데이터 분석의 경우 두 논문 모두 몇몇 일부 채널에 한정하여 ERP 분석을 수행하였는데 아직 tACS 자극이 인가되었을 때 뇌에 대해서 어떤 영역에 어떠한 메커니즘을 통해 효과가 나타나는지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다양한 영역에 대한 분석을 수행하여 결과를 고찰하였다면 더 좋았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첫 번째 논문의 M100 Task에 대한 ERP 분석을 수행한 결과 유의미한 진폭의 결과가 있다고 언급되어 있지만 이를 정량적으로 나타낸 그래프가 별도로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특정 조건에서 유의미한 차이가 존재한다면 해당 결과에 대해 정량적으로 나타낸 그래프 혹은 도표가 있었다면 더 좋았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